노잼! 노잼, 완전 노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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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통촉하여 주시옵소서! 가겠습니다! 자, 뭘 먹는지 여러분들이 알아서 상상하십시오. 요거 띄워놓고 먹겠습니다. 내일 아마 오전 6시 30분까지는 여기서 못 나갑니다. 나가려면 못 들어옵니다. 그래서 제가 식량을 챙겨온 거임. 문을 열려면 당직 서는 분들 불러야 돼요. 노래방 1절. 이제 게임하면 될 거예요. 모니터 화면 이상해졌어요, 여러분. 왜 시꺼매졌어? 원래 하얀 거 아니었어? 무서운데? 그럼 지금부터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파스모포비아! 입니다. 야! 상렬단 쿤의 추천을 받아서 진짜 공포게임 가지고 왔습니다. 냐 귀신도 나오고 음성인식도 되고 VR 모드는 다음번에. Select language. 한글 없냐 한글. 야, 이거 깜짝이야. 당신은 유령 사냥 능력을 훈련시키기 위해서 폭력성이 낮은 유령을 하나를 찾았습니다. 이 유령의 위치는 basement, 지하 건물 안으로 들어가서 TV에 세팅해둔 슬라이드 쇼를 확인하세요. Good luck. 비가 오고 있네요. 행동반에서 전파합니다. 각 생활관. 너무 너무 어둡다 이거. Hi. Hello. Tutorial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laughs> 아, 지금부터 WASD.
여기가 우리 새집이구나. 아빠 나 자주 불러주세요.
아니야, 다이아 들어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가만히 있어.
안녕히 계세요.
안돼. 거짓말처럼 공포게임 할 때만 이런 일이 생기지 말라. 이제 누가 귀신이지? 좋습니다. 진행을 해보도록. 어이씨. 파리? 아, 파리구나. 왜 갑자기? 아, 내가 켰구나. 내가 켰구나. 아, 내가 켠 거구나. 여러분 죄송해요. 제가 켠 거예요. 우리 튜튜. 갑자기.
아빠야, 여기 투명한 언니들 많아. 언니가 자기랑 같이 놀러 가재.
싫어! 가지마! 따라가면 안 돼요. 아, 이 유형의 위치는 basement에 있구나. Basement 지하. Who are you? How old are you? Adult? 아, 오케이. 법규, 법규, 법규. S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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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t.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욕을 하니까 불 꺼버리네. 무섭다. 머리카락이 있냐고 물어볼랬는데 안 물어보길 잘했다. 그럼 이제 갔다 오면 되는 건가?
감히 가운데 손가락을 들다니 민초 볶음밥을 선물로 줘야겠군.
살려줘요. 미안해요. 내가 잘못했어요. 사진 증거, 주파수 측정기. 있어, 있어, 있어. Ghost writing인가? Ghost writing인 것 같아. 됐죠? 어우, 추워.
기록 EMP 5단계는 아니지 않나? 이제 때려 맞춰야겠는데요, 여러분. 이거다! 그럼 이건데요. 오니 해볼게요. 아, 좋았어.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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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아, 유령의 종류는 spirit. <laughs> 완전 틀렸네. 뒤틀리 했으니까 그만해줘, 하하. 이제 본 게임인데요. 야, 이거는 다음에 사람들 모아서 해도 재밌겠어요, 그냥. 이거 일단 해보고 답 없으면은 초대를 할 수 있으면 초대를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왼쪽 문에 뭔가 쓱 하고 지나갔다고? 여기에? 어, shit! 어, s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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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단계 맞네, 5단계 맞네, 5단계 맞네, 맞네. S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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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누른 건가? 아, 내가 눌렀구나. 미안합니다. 여러분 미안해요. 미안해요. 제가 눌렀네요. 그래, 위에. 어! 야야야야, 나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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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자. 방금 그거 뭐였지? 방금 그거 뭐였지? 방금 뭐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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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귀신은 온이에요. 갑시다. 야! 찾았다, 성공! 야! 나 성공했다냥! 아, shade였어요? 어쨌든 30달러 벌었습니다! 혹시 지금 들어올 수 있으신 분? 잠깐 들어왔다. <gasps> 잠깐만. 공중에 떠 있는 거 아니겠지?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유령 근처 정화 향초를 사용하십시오. 오케이. 아, 깜짝이야. 정화 향초를 세팅을 어? 이거 무제한이죠? 이거?
Nope.
어? Where are you? 잠깐만. 깜짝이야. How old are you?
먹잇감들 어서 오고.
Show yourself, 봉팔 Kim. I know you. 봉팔, 김봉팔 씨? 아, hey, hey, hey. Don't leave me, don't leave me alone. I'm so scared. Yeah. Oh shit. Oh shit! What fuck? What the fuck? Maria Davis. Mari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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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ria. 저분 흐르고 따라 따라. 안돼, 진짜 아무것도. 냥! 어! 자, 나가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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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야지. 씨, 왜? 아니, 너 왜 문을 닫아요? 아니, 아니, 그거 있는데. How old are you? Fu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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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ck. 오, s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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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t. Ghost orb를 하겠습니다. 팬텀. 가자. 과연? 오! 찍먹 같은 느낌으로 해봤고, 이거 다음번에 모을 수 있는 만큼 모아서 같이 플레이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파스모포비아 플레이는 여기까지! 안녕하세요, 어드벤처 32일째입니다. 냥. 시작!
무릎을 교대로 들어서 링콘에 터치해주세요.
나무 상자를 40개 이상 부숴서 고린? 높은 산 깊은 골 적막한 산하 전우여 들리는가 그 성난 목소리. 성공!
빨리 올라가자, 빨리 올라가자, 빨리 올라가자, 빨리 올라가자. 아, 왜 오르막길이야 이번엔 또. 좀 더 빨리 가. 갈 수 있잖아. 좀 더. 그치, 됐다. 탄 꼬린
완주했어. 엉덩이를 낮춰서 스쿼트 파워를 모으고 전신을 길게 늘려봐.
빅토리!
크게 엉덩이를 흔들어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좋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좋아. 허리 근육에 집중하면서 움직여.
우마우아 호호호호.
하나, 앞으로 30번.
핫 핫. 우차. 그치. 우선은 이거 한번 갑시다. 가자.
트위스트.
205.
제대로 비틀어보자. 왼쪽.
가자. 아, 아깝다.
저기 휘청거렸어. 찬스야.
어, 찬스야.
러쉬 만세 엉덩이 흔들기.
허허허허. 냥! 저 네 마리는 일단은 먼저 끝내고 가겠습니다. 냥. 러시안 트위스트.
제대로 비틀어보자.
쪽, 오른쪽, 왼쪽.
왼쪽,
왜 안 가, 쟤들?
왼쪽.
얘들 왜 이렇게 안 죽어요?
잘 해냈어.
아니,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 이 정도는 괜찮아. 이 정도로 죽지 않아. 가자냥.
제대로 비틀어보자. 오른쪽, 왼쪽, 왼쪽.
너무 안 까져.
왼쪽, 왼쪽.
와! 보냈다! 1대1은 할만해요, 솔직히. 5대1이 문제인 거지. 공격력 210짜리 가면 되겠네요. 오, 있다. 마셔. 그렇지.
의자 자세.
가자냥!
천천히 내려가자.
쏴! 반피!
최고였어.
아, 자일이구나. 어?
선택해줘.
나쁘지 않은데?
링 위로 아래로.
간다냥!
잘 해냈어.
You what?
이거 만만치 않은데? 파이팅!
꺼져!
야, 이 쓰레기야! 아씨, 이게 특수 능력이었어, 진짜. 너무 쉽게 깨지는 것 같더라더니 이런 빡치는구만.
스탠딩 트위스트.
잘 가라, 멍청이들아.
왼쪽.
끝!
최고였어. 저기 휘청거렸어.
오, 찬스다! 자, 또 나왔습니다. 또 나왔습니다. 오늘 골반이 바쁘구만.
부지런히 움직여서 공격을 많이 마치자.
냥냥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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냥.
으아! 골반 맛집! 휴.
최고야!
끝나갔다!
왼쪽, 오른쪽, 왼쪽, 앞으로 두 번.
와! 우와! 야!
결국 해냈구나.
아!
굉장해.
이겼다, 냥이.
빅토리!
빅토리! 여러분요, 결과 이상해요.
나는 힘들었다고.
손목을 당기면서 몸을 오른쪽으로 기울여 옆구리를 스트레칭해주세요.
자, 그러면 오늘 이번 회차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오전 4시 47분이고요. 잠들러 가야겠네요. 슈! 하! 아! 그런 일은 없었어요. <laughs> 노렸네! 노렸어, 이거. 어? 아, 사원이 그립습니다. 야래, 야래, 야래. 오려면 자, 1등이니까 한번 보고 가주냐.